아, 심심해. 우와, 저긴 어디지? 가고 싶어. 가보자. 이곳은 국립백두대간 수목원. 표를 구입하고 입장. 이렇게 쭉 가면 호랑이가 있다고 해요. 이제 트램을 타고 호랑이를 만나러 가요. 호랑이 모습의 트램. 슝슝 달려서 도착. 어흥, 벌써부터 곳곳에 호랑이들이. 여기가 바로 호랑이 숲. 우와, 진짜 호랑이다. 엄청 커요. 헉, 갑자기 싸우는 호랑이들. 달라당, 거대 고양이 같아. 호랑이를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 배고파. 이제 밥 먹으러 갈까나? 이곳은 국일 불갈비. 연탄불에 구워주는 불고기집이에요. 고추장 불고기를 주문했어요. 자, 이제 먹어볼까요? 고기는 쌈 싸 먹어야 제맛. 찌개도 먹어주고 우동까지 먹었어요. 다 먹었다면 이제 볶음밥 타임. 야무지게 볶아진 볶음밥 한 입. 냠냠냠냠. 너무 맛있어서 뚝딱 다 먹었어요. 이곳은 메디시티 대구. 대구는 의료 메카 산업이에요. 의료 관광 혜택이 가득한 대구. 메디시티 협회 본부장님이 메디시티 대구 설명을 해주셨어요.
의료관광을 감사합니다. 하여튼 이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대구는 의료 관광 분야, 경북을 웰니스 의료관광으로.
의료관광을 하지 아니고 웰니스 의료관광을 우리 대구하고 합쳐가면 우리 경북하고 우리 딱 맞다. 힐링하는 관광은 이제 경북만한테 없어요.
이곳은 대구 근대 역사관. 여기는 경상감영공원이에요. 오리가 있어요. 아, 진짜 같은 가짜였어요. 이곳은 약령시. 조선시대 때부터 약령시에는 약재를 많이 사러 온다고 하네요. 열심히 달려서 다음 장소로. 이곳은 국립칠곡숲체원. 큐알코드로 설명도 볼 수 있답니다. 자연을 감상하며 산책도 가능해요. 이번에는 북카페로. 여기엔 오디오북 키오스크도 있어요.
북극곰 무지개 그림책 십이. 단짝 친구 오리와 곰 시리즈 이.
키즈 카페도 있어서 아이들과 놀기도 좋답니다. 색칠 공부하기 크크크. 슬슬 출출하니 밥 먹으러 go go! 풍기 인삼이 유명하다던데 몸보신하러 삼계탕을 먹어보실까나? 약재를 같이 넣은 몸보신 삼계탕. 칼로리가 매우 낮다고 해요. 인삼튀김은 꿀에 찍어 먹어요. 배추전도 한 입. 여기는 삼계탕 안에 찰밥을 넣지 않고 따로 줘서 직접 넣어 먹으면 돼요. 이곳은 국립산림치유원. 산림치유동에서는 이렇게 숙박도 가능해요. 깔끔한 숙소. 단풍 보며 힐링해주고 자연을 감상하며 산책도 했답니다. 건강증진센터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잣나무 숲길도 걸어주었어요. 열심히 걸었으니 카페에 go go! 넓고 쾌적한 카페 인더숲에 왔어요. 먹음직스러운 다양한 빵들. 소세지 빵을 맛있게 냠냠냠냠. 백두대간 옆에 있는 구마식당. 냠냠 맛있었다. 다음에는 어디를 가보실까나?
바이바이.